안녕하세요. 어, 요 서류는 어, 통영경찰서에서 어, 저를 조사할 때 작성한 진술조사라고 해서 어, 이렇게 송치할 때 송치했던 진술조서입니다. 여기에 성명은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가렸습니다. 제 이름입니다. 그리고 제 주소고요. 제 전화번호고요. 어, 위 사람은, 저는 어, 교통사고 요 사건 때문에 이십삼 년 일월 이일 열한 시에 어, 교통조사팀, 통영경찰 교통조사팀에서 어, 출석해가지고 진술했다는 거죠. 지난번에 제가 그 녹음 원본 기록을 다 보여드렸죠. 어, 요 열한 시에, 요 날 열한 시에 저는 민원실에 있었고요. 민원실에 여자 직원이랑 그 남자분이랑 대화를 했고 그 원본 녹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열한 시 한 사십 분경에 교통조사팀의 조누구라는 사람을 만나서 그분과 대화를 했어요. 열두 시 거의 될 때까지. 어, 그 원본 녹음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열두 시 이후에는 일일이 경찰이 출동을 했어요. 제가 전화를 해서. 그래서, 어, 통영경찰서 교통팀의 증거를 은닉하고 있다. 어, 저 서랍 안에 정본 블랙박스가 있다고 생각한다. 그거, 어, 증거 은닉 인멸에 관한, 어, 그런 범죄를 제가 신고해서 와서 어, 출동 경찰들이랑 한 세 시 넘어까지 같이 있었습니다. 세 시 한 삼, 사십 분까지 같이 있었어요. 그 기록이 일일이 기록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어, 언제 출동했고 언제, 어, 그 철수했는지. 그래서 이 시간에 저는 교통형 조사팀에서 출석해가지고 진술한 적이 없습니다. 어, 그런데 이렇게 진, 진술조서가 있는 거죠. 어, 이 진술조서는요, 일월 달에 만든 게 아닙니다. 이거 허위, 허위고 유령조서인데, 사실 통영경찰서에서 이런 무지막지한 일들을 하거든요. 사실 요 진술조서 이거 진술하지도 않았는데 출석했다고 해서 이렇게 함부로 공문서를 만드는 건요, 요거 한 가지 죄만 해도 요거 구속감입니다. 어, 왜냐하면 이런 조서를 통해서 한 사람을 형사처벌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런 거를 조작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건 형법 백오십오 조 위반이 아니라 국가보안법 제십이 조 무고날조에 관한 법률로 다뤄야 될 이거 수사기관의 범죄입니다. 아, 제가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이제 음, 요거는 녹취서입니다. 여기 녹취서에 보시면요, 날짜가 어, 날짜를 한번 보시죠. 날짜가 이십삼 년 일월 십칠 일이에요. 오전 열 시 육 분에 통화 기록입니다. 이것은 이제 교통조사팀의